원래 이, 이거, 이 품종이 좀 꼬다가 많은 편이에요.
아, 그러니까요. 예, 꼬다.
근데 원래 아마 꼬다마 거의 없을 거예요.
음. 그렇죠. 꼬다마는 전혀 안 보이네.
예, 그래서 원래 작황도 괜찮고 내가 전 작물에 다 쓰, 쓰고 있는데, 그래서 확실히 그 뭐 이 뿌리 쪽에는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으니까 그 부분은 내가 좀 할게요.
예. 음. 예, 예. 예, 예, 예.
처음 기대한 것만큼 이게 효과가 좋은 것 같아서 지금 육 년 동안 쓰는 거예요.
예, 예.
육 년 동안 썼다는 얘기는 내가 효과를 봤다는 얘기 아니에요.
육 년, 예. 아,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, 예.
예, 그래서
회장님, 오늘 저희가 여기 나온 거는 뭐냐, 우리 루핸스 아쿠도를 육 년 전부터 쓰시기 시작했잖아요.
예,
그래서 뭐 유라 실생뿐만 아니라 가온하우스 그런 것도 좀 말씀해 주시고, 가온하우스는 이제 이미 수확해 버리셨지만, 예.
예,
금년에 가온하우스 제일 좋아, 좋으셨다면서요.
네.
예. 그래서 몇 킬로나 따셨어요?
지금 정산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한 이십팔 킬로그램 평당 그 정도.
음. 이십팔 킬로. 예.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뭐 오천사백 원?
오천, 오천육백 원.
키로당? 오천육백 원.
예, 전반기는. 예, 후반기는 이제 모레 좀 가격이 좀 떠, 다운됐을 거예요, 아마.
전반기는. 아직, 아, 가-, 그건 아직 안 나왔고.
예, 예.
아, 그래, 그러셨구나. 요 지금 유라 실생이 재배하기가 까다롭잖아요.
음.
뭘 어떻게 하셨는지.
아,
예. 아, 회장님 그거 좀 알려주시라고 저희가 왔습니다.
어. 팔월 초에 이거 다 순 다듬어 가지고 새로 순 받은 거예요.
아, 아, 예, 예.
그때 나올 때는 좀 변변치 않게 보이던데 딱 굳으니까 제대로 된 것 같아.
아, 순이 좋아진 것 같아요.
예.
음,
팔월 초에 그 전에 나온 순들 다 다듬어 가지고 팔월 초에 이제 새 순 받으면은 가을순이 안 난다.
예, 예. 아,
여기에 가을순이 안 나면은 가을순 난 것만큼 영양 손실분이 바-, 많으니까 그거를 줄이는 방법으로 하고 해서 했는데, 원래 이, 이거, 이 품종이 좀 꼬다가 많은 편이에요.
예, 예, 예. 예, 예. 아, 그러니까요. 예, 꼬다.
근데 원래 아마 꼬다마 거의 없을 거예요.
음. 그렇죠. 꼬다마는 전혀 안 보이네.
예, 그래서 꼬다마가 된다, 되는 건 이제 해결이 된 것 같아요.
예.
아, 영번 따마가 많이, 많이 나와요, 이거는.
음. 그런 거는 뭐 하나도 없네.
예.
예.
원래 작황도 괜찮고, 맨 위에 안 열리고 맨 밑에 꼬다마 따주고, 그래서 지금 적, 적과 좀 잘했는데, 이제 팔아봐야 알겠는데, 이제 이십칠일 날부터 딸 거예요.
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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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 음.
예, 이거는 오십 퍼센트 이상만 따, 되면은 당산비 맞춰가지고, 예, 이제 따기 시작하니까, 이거 한 팔십 퍼센트 넘어버리면은 또 이제 당이 떨어지기 시작해요, 이 품종이.
아, 예, 예, 예. 아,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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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그렇죠. 하나 따먹어 보면.
예, 따먹어봐요.
예. 야, 상, 상큼하고 맛은 다 들었네요.
예, 예.
색깔만 안 나서 그렇죠.
가온하시고 저희 루핸스 아쿠도를 어떻게 주셨어요?
네. 처음에 그 루핸스 아쿠도 내가 쓰기, 쓰게 된 동기가 우리 이사님이 여기 참 얘기할 적에 뿌리를 좋게 한다.
예, 예. 예, 예, 예.
딱 그게 와닿아가지고 뭐 열매가 좋게 한다더니 뭐 수확 많다느냐 이렇게 했으면 안, 안, 안 믿을 건데, 일단 뿌리가 좋아진다는 그 얘기에 딱 저하고 딱 맞아 떨어가지고 쓰기 시작한 거예요.
예, 예, 예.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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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.
그래서 그때부터 얘기했는데 한 삼 년 쓰고, 첫 해 쓰면 잘 모르니까 한 삼 년 쓰고 효과가 괜찮으면 내가 계속 쓰겠다 했는데 처음 기대한 것만큼 효과가 좋은 것 같아서 지금 육 년 동안 쓰는 거예요.
예, 예, 예. 예, 예.
육 년 동안 썼다는 얘기는 내가 효과를 봤다는 얘기 아니에요.
육 년, 예. 아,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, 예.
예, 그래서 내가 전 작물에 다 쓰, 쓰고 있는데, 그래서 보통 기준, 기준을 가온, 가온 전에 한번 뿌리고, 한 또 보름 후에 한번 뿌리고, 이렇게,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뿌리는데, 좀 앞으로 계속 좀 연구해 볼 가치가 있는 것 같아.
예, 예. 한번 주고. 예, 한번 주고. 음.
그, 그게.
아, 예. 금년에 지금 평당 몇 킬로나 보시는 거예요? 이 정도면은?
저 욕심은 한 십오 킬로미터 보는데, 모르겠어요, 이거.
음. 내년에 이걸 더 달려놓고 루핸스 아쿠도를 뭐야, 유라 실생에는 제가 금년에 세, 네 번씩 추천을 하고 있거든요.
예. 예.
그렇게 하면은 훨씬 수량이 늘어날 것 같아요.
한, 예, 한번 해볼게요, 그러면.
예, 예, 그런 농가예요.
예. 확실히 그 뭐, 이 뿌리 쪽에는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으니까, 그 부분은 내가 좀 할게요.
예, 예, 예. 이 유라 실생은 우리 회장님은 계속 하실 거예요?
처음 계획은 하도 이거 키로수도 안 나고 이렇게 문제가 생겨가지고, 에, 저도 목표를 딱 계속해서 십오 킬로미터 정도까지 나오면 괜찮고, 그 정도 안 나오면 이제 나도 작목 전환하겠다 했는데, 원래 얘기 해보니까 괜찮아가지고 내년에가 원래 더 나올 거예요.
음. 어. 아. 예, 예, 예. 그러겠죠.
그래서 여기에 좀 꽉 차게 열리면은 뭐 십오 킬로미터는 무난히 나올 것 같아.
아, 예, 예, 예.
예.
음. 그,
십오 킬로미터 나오면 그 다음은 또 한 십팔 킬로미터 정도 이제 또 목표 삼고 해야죠.
예, 예, 예. 그래서 계속 유라 실생 하신다는 이야기네.
예. 예, 가온 해가지고 이제 다 시스템 지금 만들어 놨으니까 이제 커트만 치면 되니까.
음, 가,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음.